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주식과 코인이 계속해서 흔들리고 있는데 이제 그 이유는 가장 큰 게 이제 관세 전쟁 때문인데요. 이게 지속되면은 주식도 코인도 큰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3월 금리 발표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관세 전쟁이 투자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한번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현재 시간은 2월 8일 토요일 10시 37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우선은 앞전에 말씀드렸던 유엑스링크 종목에 관해서 짧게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전 영상에서는 유엑스링크 말씀을 드릴 때 추가적인 상승에서 매도를 하시게 되시면은 977원 부근에서 매도하시라고 추천을 영상에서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정보방에 입장을 해주신 분들께서는 2월 7일 어제 날짜죠. 유엑스링크 욕심 매도가 1240원으로 잡아드렸습니다. 1240원으로 잡아드린 이유가 1시간 봉으로 보셨을 때, UX링크를 1시간 봉으로 보셨을 때 여기가 저항 라인이에요. 여기까지 떨어지고 나서 자, 보시면은 UX링크가 계속해서 떨어지고 최저점을 찍고 반등을 하게 될 시에 여기가 저항 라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1240원은 이쪽 부근이고요. 올라가다가 여기서 저항받고 내려갈 수 있으니 여기서 매도를 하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매도가까지는 도달을 했고 추가적인 상승은 나왔지만 이제 욕심 없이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셨으면은 최소 수익률 이제 20%, 수익률 20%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1240원 매도, 수익률은 20%를 챙겨볼 수가 있으셨습니다. 유엑스링크 이번 영상을 통해서 20% 수익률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정보방에 입장하시게 되시면은 제가 매도가라든지 매도 사인이라든지 계속해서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같이 따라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으로 UX링크를 계속 가지고 가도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지금 제가 이 1시간 봉 기준으로 이 채널 이 박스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박스를 그어놨는데 지금 계속해서 추세선 타고 저항, 그리고 반등, 그리고 저항, 그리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하단 추세선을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지켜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우선은 저희 생각과 다르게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 그 떨어질 수 있는 그 위치는 이 하단 추세선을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금액대를 살펴보시면은 지금은 1200원대를 달려가고 있는데 만약에 떨어지게 된다면은 이 31선 빨간 선 보이시죠? 1시간봉 빨간 선 1109원, 1105원, 1100원 대를 이탈하게 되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그냥 들고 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만약에 매도세를 한 번 더 매도 사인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못해도 1300원 부근에서 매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서 매도, 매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 잡기가 힘드신 분들은 댓글에 제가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댓글 통해서 정보방 입장하셔가지고 이렇게 받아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이유가 이 관세 전쟁 이슈로 인해서 빠지고 있는 건데, 이 관세 전쟁이 이제 투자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짧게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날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이 주식과 암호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알아볼 텐데, 앞으로의 투자 전략은 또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미국과 중국이 서로 수입품에 높은 관세를 부과하면서 무역 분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로 인해서 이제 기업들의 수출이 비용 증가하고 경제 성장률이 둔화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애플이 중국에서 아이폰을 생산하는데 관세가 오르면 아이폰 가격이 상승하고 소비자 부담도 커지겠죠. 그리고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뭐 기술주들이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애플이라든지 엔비디아, 뭐 테슬라 같은 기술주들은 뭐 중국 시장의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타격을 받을 수가 있고요. 뭐 국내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비용 증가로 실적 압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 헬스케어나 뭐 필수 소비재 같은 뭐 코카콜라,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강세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다가오는 3월 금리 발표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미국 연준이 금리 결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바로 인플레이션이에요. 이제 관세 전쟁이 지속되면은 물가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연준이 금리를 쉽게 내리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최근 기사를 살펴보시면은 뭐 금리 인하 기대감이 하락, 뭐 금리 곧바로 내리지 않는다, 그리고 트럼프 정책에 상당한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제 기사를 네이버에만 검색하셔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암호화폐에는 어떠한 영향을 주느냐? 이 비트코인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불안한 모습을 볼 수가 있으십니다. 이렇게 되면은 투자자들의 불안 증가로 인해서 뭐 달러라든지 그리고 금 같은 안전자산을 선호하게 되면서 단기적으로는 위험자산으로 분류가 돼서 매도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금융 불안이 커지게 되면은 이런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장기적 관점에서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데 지금 당장 힘든 건 사실입니다. 힘든 건 사실이고 뭐 옵션, 선물 매매 뭐 또는 뭐 코인 해외 거래소 이용하시는 분들은 뭐 지금처럼 경제가 안 좋을 때는 하락 숏 투자를 하시면서 수익을 챙겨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아니시면은 현물만 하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투자 비중을 줄이시고 현금 비중을 늘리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같은 패닉 셀 잘 이겨내셔가지고 투자 성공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엑스링크 같은 종목들을 받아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링크 타고 정보방 입장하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